심장병 하면 대표적인 게 뭐예요? 협심증이랑 심근경색이죠. 예, 심근경색증이에요. 협심증은 뭐냐? 심장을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생겼고, 실제 여기 심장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내가 먹은 음식과 산소 공급, 지금도 산소 공급 하잖아, 호흡을 통해서. 이걸 최우선적으로 먼저 공급해야 될 곳은 사람이든 동물이든 뭐야? 생명과 직결되는 곳이죠. 어디겠어요? 심장 멈추면 다 가죠.
예.
심장, 또 어디요? 판단해야 되니까 뇌.
네.
네, 심장, 뇌, 또 신장이야. 콩팥. 방금 말씀드렸다. 근데 얘 심장과 뇌가 맛이 가는 건 내가 알 수 있는데 얘가 망가진 걸 내가 못 느낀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사십 퍼센트만 남았어도요, 육십 퍼센트가 망가졌어. 그래서 못 느껴요. 그래서 잘 관리하셔야 돼요. 그런데 여기가 생명기관이라고 해요. 생명기관. 생명과 직결되는 곳이다 라는 거예요. 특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강의할 때 꼭 주의해서 좀 집중해서 들으시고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 좋겠어요. 그래서 심장에 영양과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 일명 동맥혈관이죠. 다만 중요하니까. 그리고 임금님 왕관을 거꾸로 뒤집어 씌워놓은 모습과 비슷하다 그래서 특별히 이름을 붙여놓은 동맥. 이번에는 관상동맥이죠. 관상동맥. 그래서 뭐 관상동맥 우회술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막혔을 때. 관상동맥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제 세 가닥이 있거든요. 굵은 혈관이. 그리고 여기서 가는 혈관이 이렇게 뻗어나가야겠죠. 근데 이 혈관이요, 굵은 혈관은 바로 안 막히겠죠. 가는 혈관이 점점 막, 막혀가. 그럼 어때요? 이쪽에 이 혈관을 통해서 영양과 산소를 공급하는 이 세포들이 어때요? 못, 못 먹겠죠.
네.
아, 세 끼 먹다 한 끼 드셔보세요. 어찔어찔 하잖아. 예? 저혈당 나오고, 그죠? 똑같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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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증상들이 바로 뭐냐? 협심증이다, 이거예요. 얘는 혈관이 막혀가는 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막혀가는 거. 완전 막힌 거. 그래서 여기가 세포가 완전 막, 막으면 그냥 죽어요. 우리 몸은. 흐름이 막 끊기면 막, 그럼 바로 죽는다, 세포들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딱 막혀서 여기 있는 심장이 딱 경색돼, 굳었어. 이게 심장마비죠. 네. 그게 바로 심근경색이에요. 얘는 혈관이 막힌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심장, 심근경색 바로 올 수 있어요. 협심증 없이도. 어떤, 어떤 때가 그랬어요? 혈전이 큰 게 떠다니다가 심장 쪽으로 왔네. 와서 이 간혈관에서 그냥 딱 막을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하체에, 어, 혈전이 많이 생겼던 분들, 다리가 저리고 막 그래서 갔더니 혈전이 다리 많은 거예요. 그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바로 뭐냐면 이게 심장으로 가면 큰일 난다. 예, 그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혈전 용해제 이런 약을 드셨던 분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돌아가셨어요. 암 중에 이제 가장 강력한 이거 걸리면 그냥 가요.
육종암, 고육종암 뭐 이런, 이런데 예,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옛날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런 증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암이라는 것도 한 가지가 아니고 암이라는 게 바로 오는 게 아닙니다. 다 복합적으로 오고요. 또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내 몸에 어떤 타격이 있을 때 오는 거죠. 자, 자, 그래서 자, 그러면 보세요. 결국 얘 막히는 건데 막히는 주범이 뭐예요? 혈전이라 했죠. 혈전. 그럼 혈전을 이해하면 되겠네.
음, 음, 음.
혈전이 안 생기면 되는 거잖아요. 그 혈전이라는 게 뭐예요? 혈전이?
피떡.
피떡이죠. 이게 왜 생겨? 왜 생겨요? 혈전이?
막아 상처 막아 혈관의 상처를 막아주기 위해 생기는 거지.
네. 저기 혹시 선지국 좋아하세요?
엄청 좋아해요.
어유, <laughs> 저도, 저도 먹어요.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왜냐면 선지국 하면은 과거 그 시골에서 돼지 잡고 소 잡는 걸 지금 알고 있으니까 돼지 멱 따는 거 진짜 멱을 따.
엄청 좋아해요.
예? 망치로 망치 도끼 뒤에 도끼를 이만큼 나르죠? 도끼 뒷날로 날이 아니라 무딘 대로 여기를 쳐서 이제, 예? 그래서 안 죽으면요 끓는 물에 이제 털 벗기다 보면 얘가 살아나기를 막 다시 막 <laughs> 근데 멱을 따고, 아 그런가?
어, 그런 얘기는 안 해도 되는데.
이제 피를 받죠. 그게 이제 선지인데 그걸 가지고 가만히 내비두면 어때요? 피가
엉겨.
그죠?
온 거죠.
네.
그럼 이렇게 수저도 뭘로 국자를 따면 이렇게 떠져요.
응, 묻어. 응, 맞아.
선지처럼. 그걸 갖고 넣어서, 예, 했다고요.
순두부, 순두부처럼.
다시 말해서 막히면요 혈전이 생겨. 막히면 정체가 되면.
기면,
그래서 뭐예요? 이코노믹 증후군이라는 게 뭐예요? 이렇게 이 자세로 한두 시간은 괜찮아. 뭐 일곱, 여덟 시간, 열세 시간, 미국 가는데 열세 시간 걸렸어요. 엘에이 가는. 그, 이 상태로 가니까 어때요? 여기 막히지, 흐름이.
음,
그러니까 하체에 뭐가 생겨? 피가 엉긴다고. 혈전 같은 게 생기는 거야.
음,
그래서 그게 이코노미 증후군이라고 하잖아요. 건강한 사람은 괜찮아요. 흐름이 괜찮은 사람은. 근데 흐름이 원활하지 못한 사람들은 일단 고인물이 썩듯이 우리 몸도 정체되면 엉긴다. 예. 그래서 이런 데가 뭐 어깨가 엉기고 이런 게, 그래서 여기 뭐 어떤 분은 사혈하잖아요. 그럼 뭐, 뭐 이렇게 피가, 예, 혈전 같은 게 나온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 생혈이 거의 대부분이야.
음, 음.
그게 아니라. 응? 그래서 사혈도 적당히 해야죠. 너무 무식하게 하면 사람 잡습니다. 아무튼 그 혈전, 그 다음에 뭐냐? 혈관에 상처가 났네? 뭐에 의해서? 압력에 의해서. 그리고 피가 들어오면 압력에 의해서 여기 상처가 날 수 있죠. 그 여기를 메꿔야 되잖아요. 우리 여기 상처 나면 어때요? 상처 나면 닦지 않죠.
땡.
네. 여기 상처는 공기에 이렇게 접촉하는 부분이니까 닦지가 않는데 여기에 딱지는 안, 안, 어떻게 돼요? 이 안에 물속이거든, 혈액. 그러니까 말랑말랑 하겠죠. 그죠?
그 여기서 딱지 앉은 게 말랑말랑한 상태였다가 자극에 의해서 이게 뚝 떨어져 나오면 이게 뭐예요? 혈전이라고.
혈전.
그 혈전은 대부분 뭐냐? 이런 염증, 혈관성 염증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이게 이제 피떡이에요, 피떡. 그죠? 근데 이게 이제 돌아다니다가 이런 모세혈관에 들어가면서 여기서 막는 거예요. 예. 지금도 저나 여러분이나 모세혈관이 막혀가고 있어요, 실제. 연세가 있을수록 더 해요. 그게 내면은 자꾸 기억력이 감퇴돼요.
음,
기억을 담은 저장해놓은 뇌세포가 있는데 얘가 죽어버렸어. 그럼 어때요? 없는 거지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예. 뇌 쪽에. 그래서 결국 뭐냐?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은 결국은 원인이 뭐냐?
혈관.
피가 탁하거나, 그죠? 혈관이 약해도 어때요? 얘가 상처가 쉽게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혈관이 약하거나, 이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피를 맑게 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면 될 일이네요. 심장병은? 그죠? 네. 자, 그러면 뇌를 한번 볼게요. 뇌. 뇌의 대표적인 병이 뭐예요? 풍이죠, 풍.
네.
풍을 다른 얘기로 뇌졸중. 뇌졸중이에요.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뭐가 있어요?
뇌 경색, 뇌 경색,
뇌출혈이 있고 뇌경색이 있죠. 그러니까 뇌출혈이 뇌가 출혈되냐고.
네.
뇌가 터져 나온 거야? 이게 아니잖아요.
혈관이 터진.
뇌에 영양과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이 터진 거야.
음,
이게 뇌출혈이에요. 뇌경색은 혈관이 막혀서 이쪽에 있는 해당되는 뇌세포가 죽은 거잖아요. 못 먹고 사니까. 이게 뇌경색이에요. 심근경색이랑 똑같죠. 그죠? 그럼 이게 뇌세포의 문제가 아닌 거죠.
네.
뭐의 문제예요? 똑같죠?
혈관,
예, 심장 요 대표적인 병과 똑같은 겁니다. 피와 혈관의 문제라는 거죠.
문제.
자, 그럼 결론이 피를 맑게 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면 안 올 일이네요. 그죠? 예. 그래서 심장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안 갖고 있는 사람보다 풍이 올 가능성이 세 배 이상 높고, 반대로 풍이나, 풍, 뇌졸중이 온 사람이 심장병 올 가능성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세 배가 이상 높다라는 거예요. 왜? 한통속이거든. 어디에 왔느냐에 따라서 그게 풍이냐 아니면 심장병이냐 그 차이일 뿐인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죠? 예. 내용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구독 신청도 꼭 해주세요. 이상 재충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